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대건입니다. Hi guys, welcome back. This is your host, 대건 as always. 주말 잘들 보내셨죠 여러분? Did you guys have a great weekend? I hope you guys did. 잘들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새로운 한 주의 시작도 한번 알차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So let's start a brand new week with another great episode of 전대건의 영어한문장 as always. 여러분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영어한문장도 한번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기억나세요? 야, 아직 차 시동 걸지 말래 정도의 표현이 있었습니다. 핵심이 되는 부분은 차 따위를 이렇게 시동 걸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동사가 start가 있다라는 거. 그래서 start the car 하게 되면은 차 시동을 걸다라는 거. 차 시동 걸지 마 요런 말해야 되니까 don't start the car까지 말씀하시면 됐고요. 아직 요런 뉘앙스 줄 수 있는 놈 yet, yet를 제일 뒤에다가 탁 때려 박으면 됐었습니다. 기억나시죠? 같이 한번 두 번 내뱉어 보겠습니다. Here we go. 가볼까요? 야, 아직 차 시동 걸지 말래. Don't start the car yet. 야, 아직 차 시동 걸지 말래. Don't start the car yet. Mom is not ready. 엄마 아직 준비 덜 끝나셨대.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말씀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챙겨가시고요. 여러분 오늘 표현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요. 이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런 분 좀 많으시지 않나요? 대표 문장은 아, 나는 공공장소에 있을 때 남의 시선 막 이런 걸 좀 굉장히 의식해 정도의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런 분 있죠? 왜 좀 이 사람 많거나 이런 데 가셨을 때 괜히 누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고 괜히 막 수군덕 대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움츠려들고 그렇게 하신 경우 있잖아요. 쉽게 말해서 남 있고 하면은 뭐 좀 내가 평소에 하는 것도 잘 못하고 이런 거, 남의 시선 의식하는 이런 거에 관련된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제가 먼저 영어로 뱉어보겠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아, 난 공공장소 있을 때 남 시선 너무 의식해. 큰일 났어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천천히 해볼게요. I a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 am in a public place. I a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 am in a public place. 자연스럽게 이어볼게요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정도의 표현 여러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문장 시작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I am really self-conscious 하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Self-conscious, what does that mean? 뭔 뜻일까요? 요노마가 여러분 그 오늘 문장에서 주축을 이루게 되는 핵심 단어거든요. Self-conscious, 형용사입니다. S-E-L-F 쭉 긋고 C-O-N-S-C-I O-U-S, self-conscious인데요. 이게 딱 우리말에 남의 시선을 굉장히 의식하는, 뭐 염두하는 요런 정도의 뉘앙스의 형용사예요. 그 네이버 한번 사전 한번 검색해 보시고 영어 그거 뭐랄까 영어 그 definition, 영어 정의도 꼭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훨씬 더 느낌이 잘 오실 거거든요. 그래서 I am, I'm really self-conscious까지 가게 되면은 I'm really happy랑 똑같은 구문인 거예요. 그죠? I'm really sad. 비동사 뒤에 형용사 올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노말은 똑같이 오는데 sad, happy, hungry 이렇게 쉬운 단어로서 가는 게 아니라 self-conscious란 놈으로 그냥 가는 겁니다. 해석은 이까지 하면은 나는 이다, I'm really, 나는 정말 뭐뭐이다, 어떻다고요? Self-conscious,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. 합치면은 난 진짜 남의 시선을 좀 의식해. 난 진짜 좀 그 남 시선을 굉장히 의식해 정도의 부분까지 충분히 해결이 되는 거죠. Got it? 이해되셨죠? 그 다음 이제 언젠지 그 구체적인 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. 뭐뭐 할 때라고 우리가 말을 해야 된단 말이죠. 그때 누구 도움 받으면 된다? 그렇죠? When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. When 뒤에 문장, 주어 동사 쓰시면 되겠죠. 언제요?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, 공공장소라는 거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시면 되냐면요. 말 그대로 사람들이 이제 내 사유지가 아니고 공적으로 이 사람도 쓰고 저 사람도 쓰고 이러하는 부분이잖아요. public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. 대중이라고 말씀하실 때 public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공공의 적 할 때 public enemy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. 장소가 여러분 place잖아요. 그래서 public place라고 하게 되면 이게 공공장소가 되는 겁니다. 공공장소 안에서니까 전치사 in의 도움 띡 받으면 되겠죠? In a public place. In a public place. 공공장소 안에서 내가 있을 때니까 I am까지 제일 앞에다가 띡 갖다 붙여주시면 되겠죠. 왜냐? 문장이 되려면 반드시 주어, subject, 그리고 동사, verb가 있어야 되니까 쭉 붙여서 when I am in a public place. 자연스럽게 when I'm in a public place. 요렇게 해서 뒤에 when절까지 완성이 되는 거죠. 절이라는 거는 문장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제 강의 많이 보신 분들은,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쭉 이으면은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난 좀 이렇게 사람 많고 하는 공공장소 있으면은 굉장히 좀 남의 시선 같은 걸 좀 의식하는 편이야. 아, 뭐 잘 못하겠어 뭐든지. 막 부끄럽고 막 누가 나 쳐다보는 것 같고 막 누가 내보고 수군덕대는 것 같고 요런 뉘앙스인 겁니다. 이해되시죠? 바로 여러분 제 톤으로 짜서 해볼게요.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. Here we go. 난 좀 되게 좀 남 시선을 굉장히 의식해. I'm really self-conscious. 언제요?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. When I'm in a public place. 나는 남의 시선을 좀 굉장히 의식해. I'm really self-conscious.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 말이야. When I'm in a public place. 합치면은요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정도의 표현 여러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간단하게 발음 팁까지 전하면서 스피드하게 진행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발음 팁 타임 띠링띠링 같이 해주세요. 띠링띠링.
네. 여러분, 앞부분에 제가 I'm really self-conscious까지 잘라놨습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I am really self-conscious인데요. 일단 I am 붙으면서 I'm, I'm, I'm 이렇게 붙을 수 있습니다. Am요, 그라죠. 따라해보세요. I'm. 그죠? 그리고 really 발음하실 때도 lily라고 발음하지 마시고요. Lily 하게 되면은 Lily is the name of a flower, right? Lily라는 건 그 꽃 이름이잖아요. 그래서 Lily is the name of the flower. 그래서 really 입술 둥글게 마시고 우를 발음한다고 생각하시세요. 우부터 이제 really라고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되 우를 입 밖으로 내지 마세요. 그냥 그대로 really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really인데요. really. 근데 우를 발음하지 말고 그냥 입만 그대로 간 상태로 really, I'm really, I'm really. 훨씬 쉽죠? 그리고 뒤에 self-conscious, self-conscious 발음하실 때요. self, S-E-L-F입니다. F 사운드, 윗니 아랫입술 살짝 떼고 끌으면서 self-conscious, self-conscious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쭉 한번 따라해 보세요. I'm really self-conscious. Once again, I'm really self-conscious. Got it? 이렇게 챙겨가시고 뒷부분에 when I am in a public place 하잖아요. When I am in a가 when I'm in a, when I'm in a. I am 아까 앞에서 배웠죠. am으로 붙죠. 그리고 전치사 in 그리고 관사 a 강세 잘 안 들어갑니다. In a public place. 그래서 뒤에 public place에 강세가 빡세게 들어가는 거죠. When I'm in a 따라해보세요. When I'm in a, when I'm in a public place. 무남 독자 when I'm in a 이런 뉘앙스로 무남, 그죠? 아니죠. 무남 독자 막 무남 독자 맞죠? When I'm in a 무남 독자 public place. When I'm in a public place. <laughs> 이 뉘앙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만 되면 되지요. 아시겠죠? 자, 내일부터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Here we go. It's your turn, everybody. Let's do this together. 야, 니 왜 그렇게 막 좀 움츠리고 막 그러노? 아, 그냥 나는 좀 남 시선을 굉장히 의식해. 언제요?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. 나는 남 시선을 굉장히 의식해. 언제요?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. 자, you guys are doing great. 잘하고 계십니다. One last time. 나는 좀 굉장히 남의 시선을 의식해. 언제요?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. 그렇죠. Perfect, everyone. 잘했습니다, 여러분. 정리해보면요. 나는 굉장히 남의 시선을 의식해. I'm really self-conscious. 언제요? 내가 공공장소에 있을 때. When I'm in a public place. I'm really self-conscious when I'm in a public place. 이렇게 오늘 표현도 한번 즐겁게 배워봤습니다. 자, 챙겨가시고요. 그 외에 또 그 뭐 응용 문장들 이런 거 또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 수 있을 테니까 자, 활용해 주시고 전대건의 문장에서 그 화상 개인 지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cafe.naver.com/ 하시고 this is easy예요. 이거 참 쉽네요. THIS IS E A S Y This is easy. 영어가 된다, 정말 된다라는 카페를 운영을 시작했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다 제 뭐 화상 개인 지도라던가 좀 이런 그 오프라인 강의라던가 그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은 이제 다 그쪽에다가 좀 중점적으로 올릴 겁니다. 자, 참고해 주시고요. 저도 내일 즐거운 강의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Hope you guys enjoyed this session video. Sorry. Hope you guys enjoyed this session video. And I hope to see you all in the next episode. 수고하셨습니다. Take care. Bye bye.